안녕하십니까, 정우성형티비 이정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성형 후에 실리콘이 흔들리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 성형 후에 실리콘이 흔들리는 원인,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은 원인은 실리콘이 뼈막 밑에 들어가지 않고 뼈막 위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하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여러 번 재수술을 한 경우에 뼈막이 손상받아서 흔들리는 경우가 되겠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뼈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리콘이 뼈막 위에 들어가서 흔들리게 되면 어떠한 문제가 있을까요? 일단은 흔들리는 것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고 아무래도 뼈막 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더 티가 나게 되겠죠. 실리콘 들어간 티가 조금 더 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코가 이렇게 옆으로 막 실리콘이 옆으로 막 이렇게 삐져나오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외관상 좋지 않은 그러한 이유가 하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원래 실리콘이라는 건 이렇게 맨질맨질한 걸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실리콘은 제가 얼마 전에 뼈막 위에 들어가 가지고 어, 재수술하러, 재수술하러 오신 분의 어, 실리콘을 뺀 건데, 보시면 이렇게 표면이 거칠게 석회화가 많이 일어나 있습니다. 조금 정도 생기는 걸로 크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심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코 표면 쪽으로, 코 피부 쪽으로 조금 더 울퉁불퉁한 느낌이라든지 이렇게 만졌을 때 좀 딱딱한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금 재수술을 하시는 게 어, 좋겠죠. 뼈막 위에 있는 실리콘 아래쪽으로, 뼈막 아래쪽을 다시 박리를 해서 실리콘 위치를 뼈막 아래로 바꿔주는 방법, 이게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뼈막의 손상이 너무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그냥 어, 수술을 한다 그래서 뼈막이, 뼈막 밑으로 잘 고정이 되지 않을 수가 있겠죠. 뼈막이 다 손상됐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실리콘에 약간 칼집을 낸다거나 구멍을 낸다거나 실리콘을 좀 잡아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실리콘을 조금 조각을 해가지고 넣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해결 방법으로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뼈막 위에 있는 실리콘을 뼈막 아래로 옮겨주는 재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뼈막 위에 있는 공간은 아직 달라붙지 않는 상태에서 그쪽으로 혈종이 생기거나 또는 삼출물 같은 게 고이는 경우가 간혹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에 부기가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거나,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뭔가 꿀렁꿀렁 꿀렁꿀렁 물주머니 같이 좀 뭐가 고여있는 느낌이 나게 되면 꼭 병원으로 연락하셔서 서-, 어, 선생님의 좀 진-, 진료를 받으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 혈종이나 삼출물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바로 제거해 주는 게 염증 감염을 좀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제거할 수 있도록 좀 주의를 기울여, 기울여서 어, 코를 좀 관찰해 주시면 되겠고요. 한 삼 주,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 어느 정도 잘 달라붙어서 좀 탄탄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너무 걱정 없이, 어, 그냥 일반 코성형 한 거랑 똑같이 생활하셔도 되겠습니다.